안녕하세요. 지나샘의 공부방 이야기의 지나샘입니다. 오늘도 선생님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음, 오늘의 질문은 학부모에게 학생이 받은 수업 내용에 대해 쉽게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질문을 받고 선생님들 뿐 아니라 저 초기에 제 그 수업도 다시 한번 뒤돌아보는 음, 계기가 됐는데요. 학부모에게 학생이 받은 수업 내용에 대해서 쉽게 설명하는 방법이라 하는 거는 일단 결과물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이들의 교재가 바로 그 결과물이고 성적도 결과물이 되겠죠. 일단 오늘은 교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음, 저는 아이들 숙제를 매일 내기 때문에 아이들 교재를 매일 집에 가지고 가요. 그날의 숙제할 분량을 적어서 날짜를 표시한 다음에 음, 집으로 보내는데요. 그 숙제를 모르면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물어보거든요. 그렇게 물어보는 그 상황에서 엄마랑 아이의 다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교재가 다 끝나고 전화가 올 때도 있지만 교재 중간중간에 전화가 올 때가 많죠. 어, 왜냐면 어머님들은 아이가 분명히 공부방에 가서 배웠는데 이거를 못 푼다는 거죠. 그게 이해가 안 되시고, 그리고 또 아이가 너무 못 알아듣는 거죠. 엄마의 설명도. 그런 경우에는 정말 어머님들이 궁금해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는 어, 선생님들이 정확하게 어머님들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설명할 때 선생님이 얘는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했고 얘가 이렇게 해서 그렇다, 원인을 아이한테만 돌린다면 상담의 결과가 긍정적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또 아이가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어떤 게 좀 부족한지에 대해서 짚어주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중간을 잘 지켜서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가장 좋은 근거가 있잖아요. 그 근거가 뭘까요? 네, 바로 애들의 교재예요. 아이들의 교재를 보면 어머님들이 그 아이와 교재를 이렇게 보다가 아, 선생님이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셨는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죠. 무조건 동그라미 채점만 되어 있거나 틀린 거 채점만 되어 있거나 아이들의 흔적만 남아있다면 어머님들께서 선생님이 과연 얘를 짚어주고 계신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저는 아이들한테 개념을 설명하고 그 개념에 대해서 주의 깊게 공부하게 하고 문제를 풀려요. 그 문제 풀린 다음에 저 일 대일로 첨삭을 하는데, 음, 처음부터 무조건 다 맞았다, 틀렸다, 이건 이거다 설명해 주는 게 아니라 정해진 시간 안에 문제를 풀고 오면 채점을 해줘요. 채점을 해준 다음에 이건 여기 포인트 줄, 밑줄 그어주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 숫자를 잘 봐야 돼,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고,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음, 권유하고 다시 돌려보내요. 그래서 자기 자리에 앉아서 문제를 풀어요. 푸른 다음에 아이들이 다시 어, 푸른 문제를 가지고 오죠. 그런 다음에 그래도 어려운 경우 어, 제가 설명을 해주고 반드시 이해가 됐니? 물어본 다음에 이해가 됐다면 패스, 아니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죠. 설명을 할 때 꼼꼼하게 그 교재에 선생님의 흔적을 남겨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아이가 이해하고 볼 수 있게. 또한 부모님이 보셔도 아, 이게 이렇게 풀어졌구나 라고 정말로 깔끔한 채로 선생님들께서 정리를 해주시면 선생님이 아이를 어떻게 케어하고 계신지 지도하고 계신지 알 수가 있죠. 이렇게 공부방에 포스트잇을 항상 비치해 놔요. 책상, 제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아이들이 필요한 부분 있으면 충분히 쓸 수 있게 하거든요. 몰랐어요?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러면 저는 초등이든 중등이든 다시 한번 이렇게 교재에다 붙여줘요. 붙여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설명한 대로 한번 다시 풀어봐, 이렇게 말을 하죠. 옆에 앉아서 그걸 풀게 해요. 그리고 어느 부분이 이해가 잘 안 됐는지 다시 한번 선생님한테 물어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아이는 아, 이 문제는 내가 꼭 알고 가야 되는구나, 선생님한테 풀어, 풀려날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열심히 풀어요. 그리고 정말로 여기서 막히면 저한테 다시 물어보게 돼요. 이런 과정이 수업 시간이 짧은데 다 언제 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한 번 놓치고 간 거는 다음에도 또 놓치고요. 이게 반복돼요. 그래서 아이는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라고 제쳐놓게 되죠. 그거를 선생님이 포스트잇이나 이렇게 꼼꼼하게 교재 정리해서 문제 풀어주시거나 하면서 그런 상황을 미리 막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그 문제에 대해서 자신감을 생기게 되고, 또한 저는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한쪽에 다시 문제를 내줘요. 그러면 그걸 아이가 보게 보고 다시 풀게 하죠. 예를 들어서 뭐 가장 큰 세 자리 곱하기 가장 작은 두 자리를 다섯 개의 카드 중에서 어, 골라서 계산해라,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아이는 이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제가 다시 한번 하게 했죠. 밑줄 그어서 하게 했죠. 그리고 다시 한번 풀렸죠. 그런 다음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 다시 했죠. 그런 다음에 옆에다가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하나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아, 내가 이거 하나는 정확히 알고 가는다 이렇게 생각하고 선생님을 더 신뢰하게 되고요. 집에 가서 엄마, 선생님이 잘 못 가르쳐줘, 선생님이 좀 실력이 없는 것 같아, 이런 말 하지 않거든요. 어떤 교사 같은 경우는 그 공부방 주변 학교에서 홍보가 끊긴 경우가 있어요. 선생님의 실력이 너무 없다고 아이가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어머님 혼자만 듣고 만 게 아니라 이 아이가 그만두고 다른 학원을 가게 되고 그 학원에서도 이걸 알게 되고, 그리고 엄마들 간의 입소문들이 난 거죠. 우리 공부방이 그 지역에서 하는 동네 자영업인데 이렇게 한번 입소문이 나면 이걸 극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사전에 예습하시고 그리고 실력을 키워 놓으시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어떠한 문제가 있어도 어떤 문제가 선생님한테 주어지더라도 풀 수 있게. 그리고 만약에 어, 정말로 내가 어, 이 문제 조금 헷갈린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해설을 보고 이해를 하시면서 아이한테 다시 한번 풀 기회를 주고 선생님이 다시 한번 보셔도 되잖아요. 아직 준비가 안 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시고, 내 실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은 열심히 공부를 하세요. 제 주변에 열심히 공부하는 선생님들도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리고 그 교재를 어떻게 다루어 주느냐, 그 근거를 어떻게 제공해 주느냐에 따라서 학생이 받은 수업 내용에 대해서 학부모에게 전달하는 근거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게 됩니다. 어떠한 것도 저는 시각적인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교재 자체가 바로 시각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정확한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